Dance of Fire and Ice. 와우, 저 영어 너무 잘하는 것 같아요. 아니, 오늘 짧게 방송이라 하기가 뭐한 게, 제가 이 얼불춤이 가볍게 볼 난이도가 아니라고 들었어요. 그래가지고 요즘은 이제, 그러니까 이제 저같이 초보들이 얼불춤 몇 시간 걸린다던데 하다가 포기할지도 몰라요. 그리고 또 악질들이 있으면은 영상 도네 또는 막 일반 도네로 막 엄청 방해하더라고요. 그래서 아무튼 여러분들 시작해볼게요. 그러면 슬슬 오늘의 게임은 얼불춤이에요. 자꾸 직검님이 얼불딸이라 그러는데 아무튼 얼불춤이고요. 오늘 이 세계들이 굉장히 많은데 갈수록 어려워지는 걸로 들었어요. 그래서 이걸 한번 오늘 클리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는 깨놨는데 그래도 일단 1단계 한번 깨는 거 보여드리고 그 다음에 2단계까지 쭉쭉쭉쭉 진행해볼게요. 되게 간단합니다. 1단계는 딴 딴 딴 딴 딴 딴 딴 딴. 그냥 완전 그냥 박자 처음에 감각 익히는 거죠. 오오오오! <laughs> 야, 죽은 줄 알았어 방금. 나 왜 그랬지 방금? 야, 1단계에서? 야, 벌써부터 미래가 보인다. 나 방금 죽은 줄 알았어. 진짜 거짓말이 아니라. 빰빰 빰빰 빰 빠밤. 아, 2단계는 쉽네요. 다행입니다. 2단계. 아니, 비트 빠른 거 보소. 오우씨. 빰빰빰빰빰 빰 빠바밤 빰 빠바밤. 아, 쉽네요. 아, 쉽다 쉬워.
똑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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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똑딱
야, 이 박자 맞춰도 할 수 있겠는데? 뚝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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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딱 뚝! 맞아, 처음에 느린 부분 할 때 희망이 있어. 희망 진짜. 어? 쉬운데? 나도 할 수 있겠는데? 이런 생각 들다가 빨간색 패턴 나오는 순간 바로 그냥 게임 종료. 아우, 좋아요.
682 개헬.
따단 딴 딴 딴 따단 딴 딴 딴 따단 빠밤 빠밤 빰 빰 빰 빠밤 빰 빰 빰 빰. 다시 할게요.
빠밤빰. 아, 근데 저는 리겜 경험
개소리 집어쳐!
없어요. 처녀예요. 아, 이번엔 깹니다. 어우, 야, 어거지로 깼다, 어거지로. 진짜 어거지였다. 어우, 야, 씨, 틀릴 뻔. 쿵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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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쿵, 짜자자자자작, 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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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짝. 아, 이게, 야, 저거 뭐야? <laughs> 아니, 아, 저 부분 뭐 어떻게 치는 거지? 잠깐만. 아, 왜 그래, 마요야, 집중해. 마요야, 집중해. 집중해! 빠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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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빰. 아! 아! 아니, 뭐가 빨라, 이 미친놈아. 좋아요, 좋아요. 여러분, 희망이 보여요. 아! 아니야, 여러분들 어림없는 소리 아닙니다. 무조건 깹니다, 이번 판. 좋아요, 다 왔어요. 오! 제발. 따다단 딴 딴 딴 딴 따다단 따다단 딴 딴 딴 딴 따다단 딴 딴. 아, 제발 제발. 아, 야, 잠깐만 잠깐만. 와, 씨, 겨우 깼네요. 와, 진짜. 미드 스핀이 아니라 미트 스핀이겠죠. 근데 여기 브금 되게 좋다. 저 이런 브금 되게 좋아해요. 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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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빰. 아! 노래 싫어졌어요. 노트가 생각보다, 아, 뭔지 모르겠지만 감사합니다.
JYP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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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JYP.
오, 왔다. 좋아요. 팔에서 샷건 치는 미래를 보고 왔다고요? 내가 팔 한 방에 깨면 어떡할래? 어? 팔 딱대. 아, 야, 속도 왜 이렇게 빠르냐?
똑딱.
아, 제발! 아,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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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안돼! 안돼! 똑딱이 새끼야!
멍망 멍 멍멍망 멍망 멍멍망 멍 멍.
멍멍멍멍멍멍멍멍멍멍멍멍. 내가 멍멍멍. 아씨! 아! 아우! 아, 야, 어렵긴 하네. 야, 이게 50%라고?
똑딱 똑 똑딱 똑딱 똑.
아씨! 자, 이거 집중합니다, 진짜.
똑딱 똑
아, 진짜! 아니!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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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!
똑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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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똑딱.
아니, 박자! 1, 2, 3. 12, 12, 13, 14. 하하, 호! 아씨. 아! 아니, 뭔 노래야, 이거! 아, 나 진짜! 나는 베인이다. 나는 베인이다. 어둠에 빠진 자들을 사냥해볼까? 빛을 머금은 은이요. 슉! 슉! 아, 일단! 아니, 일단! 우와!
똑딱 똑딱
아, 뚝딱아!
똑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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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똑딱.
와, 센즈 씨발놈아! 아, 센즈! 그거 진짜 어렵습니다! 아! 따라라라. 아우, 유희왕, 유희왕, 아우, 씨! 오씨.
뚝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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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뚝딱.
왔다 왔다! 왜 이 타이밍만 되면 도네가! 아이 씨발놈아! 집중해 집중해 집중! 아이씨! 아우! 개새끼들아! 오늘만큼은 여러분들 돈 아끼고 제 방송 재밌게 씨빠 보지 마세요. 다 나가.
뚝딱 뚝딱 뚝.
아우! 딴딴딴따단딴딴딴딴딴딴따단딴딴딴딴딴딴딴딴딴따다단 딴딴따다다다다다다 딴딴딴따단. 아우 씨, 입으로 박자해도 안 되네. 굴복하지 않아! 굴복하지 않아! 아 진짜! 아우 씨!
이런 개나리를 봤나?
아! 아! <laughs> 와 진짜 힘들었다. 와. 야, 씨, 이게 너무 쉬운데? 야, 씨, 8에서 개똥꼬시 해놓고 9는 한 방에 왔네. 그래도 아직 정글시티보다는 할만한데요?
그럼 자기 얼굴을 봐요, 이렇게.
아, 좀 천천히 깨세요. 집에 가서 흥한복음 틀어드릴 테니까.
저 지금 진짜 너무 배고파서 빨리 깨야겠는데요?
아니, 박자가 짠짠짠짠짠짠짠짠짠. 이건 정글시티 패턴이잖아. 아이, 내가 생각엔 팔이 가장 어려운데?